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 믿는 분들이 잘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혈연, 지연, 학연, 나와 똑같은 고향이라고, 나와 똑같은 학교를 나왔다고, 나와 정치적인 성향이 같다고 어느 누구를 두둔하고 어느 누구를 비난하고 비판하고 정죄하고 단죄한다면 나도 어떤 사람이 됩니까? 똑같은 사람이 되는 겁니다. 제가 쉽게 얘기를 드리죠. 지난주에 전 세계 한 30개국에서 모인 수천 명의 사람들이 모인 모임에 제가 참석을 했었습니다. 하나님이 아주 특별하게 인도하시는 모임이기 때문에 참여를 했습니다. 많은 관심을 갖고 어떻게 하나님이 일하시는가. 근데 공통적인 게 있습니다. 항상 전 세계 그리스도인들이 모였을 때 일어나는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참 어떻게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 진한 하나님의 감동과 역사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잘못을 한 사람들이 먼저 용서를 구하고 사죄한다는 사실입니다. 일본 그리스도인들과 한국 그리스도인들이 만나잖아요. 그럼 항상 일어나는 일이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일본의 목사님들과 교인들은 진짜 가슴 아프게 뼛속 깊이 가슴 아픈 통회하는 심령으로 한국 그리스도인들에게, 한국 교회에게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 고백을 합니다. 진심으로. 뜨거운 눈물을 흘리면서 몸을 떨어가면서 부들부들 떨면서 목이 메어서 말을 제대로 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고통스러운 마음, 미안한 마음, 사죄하는 마음을 가지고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용서를 구하고 죄를 고백합니다. 하나님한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에게. 자기들이 우리를 침략하지 않았어요. 자기들이 우리를 죽이지 않았어요. 자기들이 우리를 짓밟고 억압하지 않았습니다. 착취하고 위안부를 동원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조상들이 했는데 그것이 잘못됐다는 걸 아는 거죠. 그를 정부 지도자들이, 정치인들이 해야 되는데 지금도 역사를 왜곡하고 우리나라 땅을 자기 나라 땅이라 하고 진정으로 사죄하고 보상하고 하는 것을 안 하지 않습니까? 갈수록 그 반대로 나가지 않습니까? 이게 정치인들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국민들을 오도하고 계속 안 좋은 감정을 일으키고 분노하게 하고 대결 구도로 갑니다. 그래야 자기가 쉽게 영향력을 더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너무나 잘 알죠. 그런데 신문을 보고 뉴스를 볼 때는 분이 나고 열이 치밀어 오르고 하는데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성령이 역사하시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진실을 고백합니다. 내가 한 일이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 민족이, 우리나라가 당신네 나라를 짓밟고 빼앗고 착취하고 했던 것들 너무 가슴 아파가지고 사죄하고 용서를 구합니다. 그러면 그 소리를 듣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한국 교인들은 막 몸에 전율이 일어나는 거죠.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하고 보지도 못한 건데 그렇게 오랜 동안 역사적으로, 정치적으로, 문화적으로, 교육적으로 많은 일을 했어도 그 답을 못 얻고 있잖아요. 그런데 예수를 믿으면 이것이 요구하지 않았는데 자동적으로 납니다. 외식하고 연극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진심으로 눈물을 흘리며 용서를 구합니다. 잘못을 인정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보다 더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한국에서 또 선교사들이 일본으로 가거든요. 비난하고 계산하고 헤아리는 게 뭡니까? 계산하고 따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같이 분노하고 주먹을 불끈 쥐고 막 타도를 외치고 적개심을 공유하고 SNS 얼마나 잘 발달되어 있습니까? 그것들을 다 퍼뜨려가지고 분노를 공유해. 마음을 뜨겁게 만들어가지고 적대적인 감정을 갖게 해요. 대부분 이렇게 행동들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상한 것은 일본이 우리를 착취하고 유린하고 어린 딸들을 데리고 가가지고 위안부로 인간 이하의 짓을 계속했다는 거 뻔히 알면서도 예수 믿고 은혜 받은 사람들이 그 나라 속으로 뛰어들어갑니다. 싫어하는데도 가가지고 복음을 전합니다. 교회를 세웁니다. 말씀을 가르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울면서 그 땅을 위해서, 그 백성을 위해서 구원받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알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그렇죠. 왜 글로 갑니까? 왜 우리에게 고통을 준 민족에게 갑니까? 왜 다른 나라로 가지 왜 그 땅으로 갑니까? 예수님이 이곳까지 오셨거든요. 나를 구원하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까지 오셔서 내 죄를 담당하시고 나를 구원하셨다는 것이 이게 너무나 말로 어떻게 표현할 수 없는, 우리 이성으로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기 때문에 그 사랑과 은혜가 내게 임하고 성령으로 그것이 체험이 되고 이것이 막 넘쳐 흘러나니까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견딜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수 같은 나라, 원수 같은 민족이고 사람들인데 미움이 없어지는 거예요. 분노가 없어지는 거죠. 도리어 긍휼히 여기고 사랑하는 마음이 우러나니까 가는 거 아닙니까? 가서 그들을 위해서 울고 복음을 전하고 희생하고 헌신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일본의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받아서 내가 잘못했습니다, 우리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하는 것도 있지만 또 한 가지는 뭐냐면 한국에서 선교사님들이 많이 와가지고 자기를 기도하고 있고 자기 나라를 위해서 일본 교회를 위해서 한국 교회가 지금도 기도하고 있고 관심을 갖고 사랑하고 있다는 것 때문에 더 뜨거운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막 몸을 떨면서 고백을 합니다. 사랑할 수 없는데 우리는 미움의 대상인데 어떻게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주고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함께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너무나 미안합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진심으로 사죄합니다. 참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죠. 정치인들 못하잖아요. 경제인들 돈 때문에 하는 거 아닙니까? 자기에게 이득이 되니까 일본이고 중국이고 한국이고 어디고 계약하고 비즈니스 하는 것이지 손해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절대 안 합니다. 당장 끊어버리지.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은 정치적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경제적인 거, 돈 들어가는 거 생각하지 않습니다. 없으면 하나님 의지해서 더 부어주시옵소서. 바보 같고 손해보는 건데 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가 너무나 커서 예수님이 나를 먼저 사랑해 주시고 먼저 내게 다가와 주셨다는 것을 너무나 알기 때문에 미움이 떠나가고 계산하는 게 떠나가고 비난하는 것 떠나가고 묵묵히 가서 기도하며 눈물을 흘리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고 나를 통해서 원수의 나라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먼저 선교사님들이 갈 때는 그들이 사죄했기 때문에 용서를 구했기 때문에 간 게 아니에요. 그냥 가는 거예요. 왜? 주님이 가라 하시고 주님이 먼저 오셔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그 사랑을 가지고 돈이 아니라 이데올로기가 아니라 사랑을 가지고 가는 겁니다. 누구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가는 겁니다. 그것을 알기 때문에 녹아지는 거예요. 정치적으로 접근했다면 더 굳어질 수밖에 없어요. 경제적으로 접근했다면 자기들이 이득을 볼 때만 좋아하겠죠. 하지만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접근하고 그 사랑이 진실하다는 걸 확인했을 때 그들이 무너지고 녹아지는 겁니다. 어떤 것으로도 할 수 없는 강력한 힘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내 안에서 날마다 회복이 되는 심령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이, 예수님의 은혜가 그래서 너무나 소중하고 귀한 것입니다. 내게 가장 값진 게 뭡니까? 내게 가장 귀한 게 뭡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요즘 한국 사회가 기독교도 그렇고 기독교계도 이게 뭐 왼쪽 오른쪽으로 나눠져 가지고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정치인들만 그런 것이 아니에요. 남녀 간에 세대 간에 얼마나 서로 비난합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안 그런 분들이 대부분이지만 극단적으로 양쪽으로 나눠져서 서로 비난하고 헐뜯고 정죄하고 심판합니다. 여기 비판이라는 말뜻에는 심판이 들어있어요. 정죄하는 거예요. 단죄해버리는 거예요. 나는 옳고 너는 틀리다 이거죠. 너는 잘못됐다. 네가 고쳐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우리도 그런 거 항상 하고 있지 않습니까? 부부간에 당신은 이게 문제야. 이거 고쳐. 그럼 나는 문제가 없습니까? 내 안에 들보는 안 보여요. 내 안에 들보가 안 보이는 사람들은 계속 누군가를 비난하고 정죄하고 헤아립니다. 교회 와서도 이 교회는 이게 문제고 저 목사는 저게 문제고 저 집사는 이게 문제고 어쩌고 딱 보기만 하면 그게 아주 그냥 쫙 컴퓨터 계산하듯이 나오죠. 자기 들보를 모르는 사람이 그거 전문적으로 잘합니다. 심한 사람은 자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걸 또 다른 사람에게 얘기하고 SNS를 통해서 뭐 다 또 돌리고 그것을 공유합니다. 그래서 정치적으로 이용하죠. 그러니까 가짜 뉴스가 지금 막 판을 치는 겁니다. 그걸 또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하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또 동영상이나 인터넷 속에서 뉴스를 통해서 또 막 나오죠. 꼬이고 꼬이고 풀지 못하고 계속 꼬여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나는 의롭고 너는 불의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누군가를 이렇게 심하게 비난하고 정죄하고 단죄까지 하는데 시간이 지나보세요. 그 사람이 한 거 그대로 다시 받습니까? 못 받습니까? 돌려받고 있잖아요. 성경 말씀 그대로 비판하는 자 나중에 비판을 받는다. 헤아리는 자 나중에 헤아림을 받는다. 그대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어요. 안타깝죠. 그래서 이 비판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나는 의롭다, 너는 불의하다. 이 대결 구도로 갑니다. 항상 대결 구도가 있어요. 즉 싸우는 구도를 만들어 갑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싸우는 구도에 빠지면 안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고 체험했다면 긍휼히 여기고 사랑하고 협력하고 하나 되는 길을 가야지 둘로 나눠져서 서로 치고받고 싸우는 길로 가면 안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예수 믿는데도 불구하고 너 고향이 어딘가 묻죠? 학교 어디 나왔는가?
일본 그러면 얼마나 막 불이 나요? 이번 한 주간에도 뉴스에 보니까 뭐 아주 너무 감정 상하고 분노 일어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뉴스를 볼 때는 불이 막 확확 올라오는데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볼 때는 너무 사랑스럽죠. 참 이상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빠지면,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구원하시고 내게 베푸신 은혜를 우리가 깊이 생각하지 않으면 우리는 주변 나라와도 계속 원수의 관계를 유지할 수밖에 없어요. 같이 한 교회 다니면서도 서로 원수의 관계를 유지하며 삽니다. 꼴 보기 싫은 사람들 있다면 그분은 내 안에 들보가 너무 크고 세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부부간에 계속 어렵습니까? 부모 자식 간에도 계속 힘들어합니까? 누군가 들보를 보고 그걸 빼야 되는데 이걸 못 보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니네 계속 그렇게 서로 비난하고 정죄하고 심판하고 다투고 살지 말아라. 네가 누군가를 비난해? 그럼 그 사람이 널 비난한다 이거예요. 그 사람이 안 하면 다른 사람이 또 비난한다 이겁니다. 내가 누군가를 자꾸 헤아린다면 너도 헤아림을 받는다. 그러니까 가족 간에도 어려운 거 아닙니까? 그거 해결하려면 어떻게 되는가? 가족 간에, 교인 간에, 나라 간에, 민족 간에 이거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요? 내 안에 있는 들보를 보아라. 형제 눈에 티를 뽑으려고 하지 말고 그거 하기 이전에 내 안에 들보를 먼저 뽑아라. 그래야지 밝히 보여서 그 가시를 잘 뽑아줄 수 있다. 그러니까 누군가를 온전하게 해주려면 우리가 자녀들이 잘 커나가기 원하죠. 그래서 부모들이 이래라 저래라 잔소리하고 말 많이 하는데 그거 제대로 해서 자녀들이 변화되기 원한다면, 온전케 되기 원한다면 부모들이 자기 들보를 보고 그 들보를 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누군가를 계속 비난하고 정죄하고 꾸짖고 이런 사람들 보세요. 자기 들보를 못 보는 사람들이 그렇게 합니다. 교만한 사람들이 그렇게 해요. 나는 의로워. 나는 믿음이 있어. 이런 사람들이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들보가 강한 사람일수록 누군가에 대해서 계속 심판하는 말, 정죄하는 말, 비난하는 말, 그리고 분노가 계속 일어나는 심령이 됩니다. 들보를 뺀 사람은 어떻게 되는가? 누군가를 정죄하지 않아요. 주님의 마음이 됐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봅니다. 남들은 비난하지만 그 사람은 비난하지 않습니다. 남들은 분노하는데 이 사람은 분노하지 않아요. 남들은 손가락질하고 죽이려고 하고 밟으려고 하는데 이 사람은 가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복음을 전하고 위에서 기도해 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는 어떤 마음입니까?
내가 누군가를 봤을 때 어떤 마음이냐 이거예요. 그 사람의 단점만 자꾸 눈에 들어옵니까? 그래서 그것이 내 입으로 나갑니까? 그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퍼뜨리고 있습니까? 내가 못 퍼뜨리면 그렇게 하는 사람들에게 박수 쳐주고 동조하고 함께합니까? 그럼 우리는 마귀에게 이간질 당하는 거예요. 속고 있는 겁니다. 공중권세 잡은 자들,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 이것들과 싸워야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왜 싸웁니까? 왜 가족 간에, 교인 간에, 민족 간에, 나라 간에 왜 싸웁니까? 예수님은 싸우지 않았어요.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싸웠습니까? 안 싸웠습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죄를 다 짊어지시고 담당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게 하나가 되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가 되게 하셨어요. 한 몸이 되게 하셨어요. 그 예수 안에 들어왔다면, 예수 바깥에 있으면 모르지만 진정으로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면 내 안에 들보가 보여야 돼요. 그래서 남편이 자기 들보를 빼려고 노력할 때 아내도 자기 들보를 빼고 그것을 알고 노력할 때 부부간에 평안해질 수 있습니다. 안 그러면 죽는 날까지 싸웁니다. 그 예수 어떻게 믿은 겁니까 도대체? 부모 자식 간에도 마찬가지죠. 형제 간에도. 부모가 들보를 뽑아내야 부모가 하는 말이 자식들에게 심겨지는데 부모가 말만 하면 자식들이 상처받고 반발이 일어나. 그 부모가 알아야 되는데 내 안에 어떤 들보가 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자기는 맞다고 생각하고 애들만 괴롭히는 거죠. 부모 때문에 애들이 얼마나 힘들어하는지 아세요? 이걸 모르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내 안에 있는 들보를 봐라. 네 남편이 문제가 아니라 네가 문제야. 네 아내가 문제가 아니라 네 안에 들보가 있어. 자식들이 지금 문제가 아니라 너한테 들보가 있는데 그걸 왜 모르니? 들보가 있다는 거예요. 그 들보를 보고 그걸 먼저 빼야지 아내의 단점을 고쳐줄 수 있는 남편, 남편의 약함을 치료해주고 온전케 할 수 있는 아내, 자식들을 온전하게 키울 수 있는 부모가 된다는 것입니다. 깨닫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학교에 가서 직장에 가서도 우리 사장은 어떻고 저 사람은 어떻고 선생은 어떻고 맨날 비난하고 비판하고 합니까? 자기 들보를 아셔야 돼요. 그래서 남편의 입에서 자꾸 직장에 누군가를 비난하고 애들 입에서 막 선생님이고 친구 자꾸 비난하고 엄마가 가가지고 어느 집사 어느 목사 또 어느 엄마 계속 비난하고 욕하고 이런 말 하면 기도해 주시고, 주여 저 심령에서 들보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 눈에서 들보를 자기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들보를 빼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뭐 사업 잘 되게 해주시고 공부 잘 되게 해주시고, 그러니까 들보를 못 보고 못 뽑는 겁니다. 그거 이전에 들보를 보게 해 주시옵소서. 자기 약점과 자기 교만과 자기 의와 자기 온전치 못함을 더 보게 하시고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그게 보여지고, 보여야 자기 안에 있는 것들을 먼저 제거하려고 힘쓰죠. 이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안 그러면 이 땅은 살 수 없는 세상이 되는 거예요. 갈수록 싸우니 부부간에, 부모 자식 간에, 친구 간에, 성도 간에, 교회 간에, 민족 간에, 나라 간에, 노사 간에, 남녀 간에, 젊은 층과 노년층 간에 계속 대결구도 싸우는 거 공유하고 분노를 공유해. 아니, 사랑과 평화와 화평과 생명을 공유해야지 어떻게 분노를 공유하고 비난을 공유하고, 에? 적개심을 공유합니까? 내 편 만들려고 내 편 네 편 가르는 거, 이게 마귀의 전공 아닙니까? 그런데 뻔히 알면서도 그쪽으로 휩쓸려 가고 있어요. 왜? 자기 들보를 모르면 그렇게 됩니다. 예수님의 정신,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사랑이 내게서 식어지면, 없어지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맞냐, 네가 맞냐, 네가 잘못된 거 아니냐, 저 사람들 잘못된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절대 동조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 이 사람이 선동하고 있구나. 아, 이 사람은 지금 패를 가르고 있구나. 아, 이 사람은 지금 분노와 적개심을 퍼뜨리고 있구나. 원수가 역사하고 있구나. 그 배후에서 누가 일하는지를 분명히 보는 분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마태복음 10장 1절부터 보면 그 제자 이름이 나옵니다. 그 3절 4절에 보면 거기 정확히 직업이 나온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누굽니까? 세리 마태. 마태는 세리예요. 그 다음에 가나나인, 그 열심당원이라는 뜻입니다. 열심당원 시몬. 이렇게 나오죠. 다른 사람은 직업이 안 나와요. 이름만 나오고, 가룟 유다는 가룟 사람 유다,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왜 두 사람 직업이 거기 들어가 있을까요? 세리는 그 당시 세금 걷는 사람입니다. 말 그대로. 그럼 그 당시 로마가 지배하고 있었잖아요. 로마가 지배하고 있었는데 유대인들의 세금을 걷어서 로마 정부에게 갖다 주는 일을 하니까 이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매국노입니다. 매국노예요.
우리 민족을 위해서 일해야 되는데, 아니 어떻게 우리를 지금 압제하고 있는 저 로마 정부를 위해서 일하고 있는가? 배신자, 매국노, 죽일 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안 좋게 생각했어요. 그 예수님이 세리들과 같이 있을 때 그 유대 지도자들이 막 비난했죠. 어떻게 저런 사람들과 같이 있느냐, 어떻게 저들과 같이 얘기도 하고 식사도 하느냐. 아주 비난하고 안 좋아했습니다. 그 매국노 취급을 당하는 사람들인데, 그럼 애국자는 그럼 누구예요? 정치적으로 본다면 열심당원 아닙니까? 쉽게 말하면 독립운동하는 사람. 이스라엘의 독립을 위해서, 우리 민족의 독립을 위해서 로마와 투쟁하고 테러 일으키고 암살하고 하는 사람이 이 시몬이었어요. 독립운동하는 사람과 세금을 걷어서 로마 정부에 갖다 주는 사람과 함께 어울릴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절대 하나가 될 수 없어요. 누군가는 죽어야지, 죽이든지. 절대 대화도 안 되고 같은 자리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사상이 다르잖아요. 추구하는 게 다르잖아요. 행하는 게 완전히 180도 다르지 않습니까? 하는 사람은 나라를 위해서 애국자라고 생각해서 이게 옳다고 생각해서 막 들고 일어난 사람이고, 한 사람은 세금 걷어가지고 로마의 정부에 갖다 주는 사람이고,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가 됐습니다. 한 사람은 칼을 내려놓고 주님을 따르고, 한 사람은 세금 주머니를 내려놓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아멘. 이게 제대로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예수 안에서 들어와서도 이 나라를 독립시켜야 된다. 로마 타격을 입혀야 된다. 테러를 일으키고 암살하고 뭐 폭력적으로 나가고, 예수님이 그거 하라고 했습니까? 그거 부추기라고 했습니까? 가이사 것은 가이사에게 갖다 줘라 하셨어요. 너희는 침례받을 성령으로 침례받을 때까지 예루살렘 떨어지지 말고 기다려라 하셨을 때 제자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아, 이 나라의 독립이 이때니까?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해도 제자들이 진짜 믿음이 없었습니다. 부활하신 걸 눈으로 보고 그 역사와 이적과 능력을 따라다니면서 봤는데도 마지막에 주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하신 말씀 무슨 소리인지 몰랐어요. 그 이전에도 성령에 대해서 많이 가르쳐 주셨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모르는 거예요. 그 성령에 대해서 마지막에 강조하시니까, 아, 이제 우리가 로마로부터 독립이 되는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거 너희 할 바이다. 너희는 오직 성령을 받아라. 그러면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예수님의 제자나 지금 사는 사람이나 항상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은 정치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예수를 믿고 따르더라도 정치적인 성향이 강해요. 자기 나라를 사랑하고 민족을 사랑하는 거 강합니다. 맞지만 이것이 성령의 지배를 받지 않으면, 그리스도의 사랑의 지배를 받지 않으면, 그분의 사랑이 내게 압도해서 내 안에 채워지지 않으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제자들이 그렇게 주님과 함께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중요한 시간에 나라가 독립이 되는가? 그러면 로마가 멸망하는가? 라고 한 것처럼 우리는 정치적인 사람, 이 땅의 것을 구하고 내가 원하는 것, 갈급해하는 것을 찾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제대로 예수 믿고 성령이 역사하시면 어떻게 되는가? 사상이 다르고 이념이 다르고 추구하는 게 다르고 고향이 다르고 민족이 다르고 나라가 다르다 할지라도 주님의 마음으로 봅니다. 들보가 빠진 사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채워진 사람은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봅니다. 기도합니다. 복음을 전합니다. 예수를 믿게 하고 알게 하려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그 다음에 분열과 대결과 싸움의 구도가 아니라 분노를 지우고 하나 되게 하고 협력하게 하고 손잡게 하는 일을 힘씁니다. 이런 분들이 많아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사마리아 사람들 무시했는데 거기도 가라 이거예요. 유대, 예루살렘과 유대뿐만 아니라 사마리아뿐만 아니라 다른 민족, 이방인들에게도 가라는 거예요. 할례받지 않은 이방인들, 개돼지, 짐승같이 취급했는데 유대인들은 그들에게도 가라. 땅끝까지라도 가서 나를 증거해라. 성령 받으면 이 일을 할 수 있다고 예수님 말씀하시고 딱 떠나셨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으로 예수를 체험한 분들은 성령으로 자기가 죄인임을 깊이 깨닫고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체험한 분들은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계산하고 따지지 않습니다. 긍휼히 여겨서 가서 기도하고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는 일에 힘쓰게 됩니다. 우리는 내가 죽는 날까지, 이 땅의 마지막 날이 오는 날까지 어디에 힘을 써야 될 것인가? 이것저것 따지고 헤아리면서 비난하고 싸우고 흥분하고 분노하고 주먹을 불끈 쥐고 타도를 외치고 누군가를 죽이려고 하는 자들이 아니라, 누군가를 심판하고 정죄하고 무너뜨리려고 하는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다가가고 위로하고 소망과 생명을 주고, 그래서 예수 안에서 한 가족, 한 교회, 한 민족, 한 나라가 데려올 수 있도록, 또 피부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지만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보실 때는 똑같은 자녀들 아닙니까? 그래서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 하신 말씀을 계속해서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온 교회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내 안에 들보를 먼저 보셔야 돼요. 다른 사람이 어쩌고 저쩌고 그거 생각하지 마시고 내 안에 어떤 들보가 있는가 오늘 잘 보시고 그 들보를 빼므로 하나님이 더 큰 은혜를 주시고 더 큰 사랑을 부어주셔서 나를 통해서 갈등에 있는 대결 구도에 있는 사람들이 평안의 역사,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어가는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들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